안녕하세요. 별빛다육입니다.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작은 댓글은 사랑이래요. 함께 해주세요. 명품 다육 제이드 스타 스페셜 이만 오천 원. 붉은색으로 자기 존재감을 또렷이 나타내는 제이드 스타 스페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작고 귀여운 얼굴을 갖고 있는 친구고요. 잎장을 보시면 잎장이 크지 않는 아주 작은 잎장으로 되어 있는 친구예요. 동그란 잎장에 잎끝이 뾰족하고요. 그리고 통통한 잎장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작은 잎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작은 꽃을 이룬 것처럼 예쁜 얼굴을 갖고 있는 제이드 스타 스페셜 여러분도 하나쯤 키워보세요. 칠 점 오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오 센티미터입니다. 인기다육 프릴 버클리 군생 만 원. 라인 따라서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프릴 버클리 군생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별빛다육에서 참 오랫동안 묵은둥이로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잎장 굉장히 큰 잎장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두꺼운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프릴 버클리 군생은 굵은 목대의 주변으로 엄마 얼굴 밑으로 저렇게 아가들이 삥 둘러 있는데요. 여러분께 자구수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다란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화분 사이즈를 준비하실 때 좀 힘들어 하실 텐데요. 낮은 화분보다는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높은 화분을 추천해 드리고요. 아가들을 키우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딱 작은 사이즈의 화분보다는 좀 넉넉한 화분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프릴 군생, 음, 버클리 군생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버클리 금을 많이 알고 계시는데 그 아이의 쌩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참 많이 유통됐던 버클리 군생인데요. 별빛다육 남자 사장님 참 좋아하는 그런 품종이랍니다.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습지아 오만 원. 동글동글 요상하게 생긴 얼굴이 신기한 습지아 보고 계십니다. 선인장 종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친구고요. 지금 보시면 뾰족뾰족 가시자리에서 가시가 나오고 있고요. 동그란 빨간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요 아이가 꽃대일까 자구일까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붉게 올라오기 시작한 아이들은 자구로 알고 있습니다. 꽃대는 좀 하얀색으로 올라온다고 들었는데요. 여러분도 예쁜 습지 한번 키워보세요. 사이즈 오 센티미터입니다. 인기다육 아리엘 철화 만 오천 원. 동글동글 귀여운 잎장을 갖고 있는 아리엘 철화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참 몸값이 올라가서 아주 고가에 유통 중인 아리엘 철화인데요. 지금 심겨진 화분은 칠 점 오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아리엘은 생알도 참 예쁘죠. 동글동글하고 맨들맨들한 잎장이 참 귀여운 얼굴을 갖고 있는데요. 요 아이들이 철화가 엮이면서 아주 귀한 대접을 받지요. 통통한 잎이 예쁜 아리엘 철화, 여러분은 큰 대품을 구하신다고 하면은 아주 고가에 어, 매입하시게 되니까 이렇게 작은 아이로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떠세요? 심겨진 화분 칠 점 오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쉘미르 이만 원. 자구 출신의 쉘미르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구 출신의 아이들은 크기가 약간씩 차이가 나죠. 아무래도 언니 오빠들은 좀 큰 얼굴을 갖고 있고요. 이젠 막내들은 좀 작은 얼굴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구 출신의 아이들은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 난다는 거 요점 이해해 주시고요. 큰 사이즈의 엄마 얼굴에서 자구를 떼어서 뿌림 내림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쉘미르의 가장 큰 특징은 아주 두터운 잎장을 갖고 있다는 건데요. 지금 현재 환엽으로 아주 두터운 잎장으로 예쁘게 커가고 있습니다. 아래 잎장을 보시면 아래 잎장은 좁고 긴 잎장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좁고 긴 잎장이 커가면서 어, 넓은 환엽으로 변신해 줍니다. 그리고 큰 대품이 됐을 때 아주 멋있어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환엽 스텔라 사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환엽 스텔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넓은 잎장을 갖고 있는 친구고요. 스텔라의 가장 큰 특징은 환엽스러운 것도 예쁘지만 가느다랗고 긴 손톱이 아주 빨갛게 물이 든다는 점도 아주 매력적이죠. 지금 현재 짙은 청록색의 잎장을 가지면서 잎장 뒤쪽과 라인이 짙은 붉은색으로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요 아이가 가을쯤, 가을쯤 되면은 제 미모를 아주 톡톡이 발할 듯 합니다. 잎장수 넉넉한 묵은둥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환엽 스텔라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니 한 번만 찜하실 수가 있으세요. 관심 있으신 분 빨리빨리 찜해주세요. 환엽 스텔라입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국민다육 대품 사이즈의 나나우꾸미니 군생 이만 원. 큼직한 사이즈의 머리수 많은 나나우꾸미니 군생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창 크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꽃대를 한참 올리고 있는데 제가 꽃대를 다 꺾어준 상태입니다. 개중에는 한두 개 더 남아있기는 하죠. 어, 지금 현재 보시면 커다란 얼굴로 머리수 많은 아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자연군생이에요. 많은 분들께서 자연군생과 커팅 군생을 어, 구분 없이 구매를 하시는데요. 별빛다육에서 추천해 드릴 때는 자연군생을 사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커팅 군생은 아무래도 생장점을 제거해서 자구들이 나온 아이들이라서 수형이나 머리수가 많아서 어, 예쁘기는 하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모두 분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각자의 뿌리를 내려서 살다 보니까 나중에 물듦도 달라지고 크는 성장 속도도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군생 같은 경우는 한 뿌리에서 아가들을 비슷하게 나눠 먹는 양분으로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크는 거나 그리고 물듦이 거의 비슷하게 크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요 아이들 묵은둥입니다. 어, 얼굴 사이사이, 목대 사이사이 이렇게 아가들을 열심히 내어주고 있네요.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국민다육 드라큘라 이두 오천 원. 통통한 잎장으로 은은한 팔감을 갖고 있는 드라큘라 이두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손톱이 아주 다홍색으로 예쁘게 물들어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가을에 물이 들게 되면 아주 진한 주홍색을 볼 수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지금은 아이들이 크고 있는 중이라서 아래 잎장만 귤색에 가까운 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을에 되면 짙은 물듦이 기대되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심겨진 화분은 칠 점 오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여러분께 보내드릴 때는 이두로 보내드리는데요. 얼굴 사이즈가 비슷한 아이들로 최대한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가을에 기대가 되는 드라큘라 이두, 이름이 참 무섭지요? 물듦 또한 아주 무섭게 예쁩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스타보스금 만 오천 원. 자구 출신의 스타보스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햇살에, 강한 햇살에 있는 곳에 아이들을 놔뒀더니 아주 짙은 물듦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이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짙은 물듦을 갖고 있으면 금 발현이 잘 안 보이게 마련이죠. 그래서 여러분께 금 발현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잎장 뒤쪽을 제가 꾸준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은은하게 아, 핑크색으로 물이 들게 되면 붉은색이 좀 빠지면서 바늘그늘에 두시면 어, 은은한 핑크색이 올라오면서 금 발현 상태가 아주 또렷해집니다. 이 아이들은 별빛다육에서 자구를 떼어서 뿌리 내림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자구 출신의 아이들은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은 어, 커팅해서 자구를 뺀 아이들이기 때문에 얼굴 사이즈가 많이 비슷한 사이즈로 어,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붉은색이 예쁜 스타보스금, 키우는 장소가 햇살이 많은지 또는 햇살이 적은지에 따라서 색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이 아이들은 해가 많은 곳, 강한 햇살이 드는 곳에서 키운 아, 스타보스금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심겨진 화분 칠 점 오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인기다육 일본 환타 군생 만원. 머리수 많은 일본 환타 군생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일본 환타 군생은 자연군생으로 이루어진 아이예요. 커다란 엄마 얼굴 아래쪽에 목대에 어, 목도리를 삥 두르듯이 자구들이 나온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자연군생이 잘 돼서 풍성함을 볼 수가 있는 일본 환타 군생입니다. 꽃이 너무 예뻐서 꽃대는 한두 개 남겨뒀는데요. 꽃대가 너무 길면 포장할 때 너무 애로사항이 많기 때문에 꽃대는 잘라서 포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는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큰 다음에 굳히기 하시면 좋을 듯해요. 아직은 아가들 잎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 어느 정도 얼굴이 커진 다음에 굳히기 하시면은 아주 예쁜 오렌지빛을 볼 수가 있습니다. 투명한 색이 예쁜 일본 환타 군생 자연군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인기다육 노블 이두 군생 만원. 너무 예뻐서 오늘 여러분께 인사드릴 아이가 아닌데 너무 예뻐서 제가 찍어봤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묵은둥이라서 이런 색감을 볼 수가 있지요. 지금 라인을 따라서 주황색으로 예쁘게 물들어갔고요. 전체적으로 놀놀한 색으로 묵은둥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아이입니다. 칠 점 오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사이즈 확인하시고 문자 주세요. 인기다육 트럼소 이두 오천 원. 뽀얀 백분이 예쁜 트럼소 이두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한창 인기몰이 중이죠. 백분이 뽀얀 아이들이 철화 종류 또는 쌩얼들이 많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트럼소 요 아이는 보시면 입장이 굉장히 넓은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분이 뽀얀 라우이 교배종으로 알고 있고요. 많은 분들께서 상아, 상아와 그리고 트럼소를 많이 혼돈하시더라고요. 상아는 입장이 좁은 입장과 긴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트럼소는 입장이 도톰하면서 넓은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뽀얀 백분이 예쁜 트럼소 이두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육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대품 봉황에보니 칠두군생 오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대품 사이즈의 봉황에보니 보고 계십니다. 커다란 얼굴 칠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작은 얼굴도 쏙쏙이 숨어져 있습니다. 입장 사이에 숨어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지금 봉황폼 보시면은 창들, 매창이라고 그러죠. 창들이 입장이 옆으로 많이 퍼진 그런 아이들 아니고요. 하늘로 높게 솟구친 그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올해 묵은둥임을 색감을 보시면 알겠지요. 아주 오랫동안 묵은둥이고요. 커다란 사이즈의 대품 사이즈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머리 하나에 만 오천 원, 이만 원 하는 봉황에보니를 여러분께 칠두 군생을 오만 원에 아주 초저렴가지요. 오만 원에 인사드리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런 아이들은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키핑장에 자리가 좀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 키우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오랫동안 묵은둥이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러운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얼마 전에 물을 줬더니 안쪽에 초록색의 어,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 반응을 제대로 일으키고 있는 아이들이겠죠. 뿌리 튼실합니다. 사이즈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먼로철화 십만 원. 대품 사이즈의 먼로철화를 단품 판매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꼬임이 아주 좋은 먼로철화로 준비해봤는데요. 쌍둥이 빌딩 아시죠? 그것처럼 꼬임이 양쪽에 아주 너무 비슷하게 꼬였더라고요. 자세히 한번 볼까요? 큰 잎들이 뾰족뾰족 올라와 있는데요. 이렇게 한쪽으로 S자로 엮였고요. 또 다른 짝에, 다른 쪽에 S자로 또 엮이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음, 쌍둥이 빌딩처럼 비슷한 수형을 가지고 크는 것도 참 특이하죠. 잔잔하게 꼬임이 좋은 먼로철화 요즘 한참 핫한 가격으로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어, 그만큼, 어, 핫한 가격일 때 거품 가격이 많은 그런 어, 경향이 있습니다. 별빛 다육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품 없는 가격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아이들이에요. 지금 이 아이들은 별빛 다육에서 오랫동안 키운 아이들입니다. 때문에 여러분께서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그런 아이인 듯 합니다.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수입 명품 다육 블랙 다이아몬드 이만 원. 한정 판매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블랙 다이아몬드 보고 계십니다. 재구매율 일 위인 아이들이에요. 보통 하나 사셔서 퀄리티를 보고, 어, 마음에 너무 드, 드셔서 다섯 개를 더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한 여섯 개 한꺼번에 키우세요. 제가 여쭤보는데요. 여섯 개 한꺼번에 키우는 것보다 나 하나 키우고요. 주변에 나눠주려고 해요. 가격이 부담이 없으니까 그렇게 선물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부탁받아서 공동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킵장에 두셨더니 너무 예쁘다고 사달라고 부탁을 받으셨다고, 그래서 킵장에, 어, 여러분들이 공동 구매를 하셔서 배송을 받기도 합니다. 블랙 다이아몬드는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은 친구죠. 넓은 환엽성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물듬이 짙은 검붉은색 물을 물듬이 있습니다. 아주 진한 물듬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라서 아주 사랑스러운 아이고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환엽성이 짙은 아이들이 꽤 고가에 유통 중입니다. 이름을 바꾸면서 아주 고가에 유통 중인데요. 여러분께 아주 초저렴가로 드리는 블랙 다이아몬드 보고 계십니다. 별빛 다육에서 재입고한 지, 어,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됐는데 수량이 적어요. 전에는 뭐 저희가 몇백 개를 받아서 여러분께 인사드렸는데요. 아무래도 날씨가 더워지면서, 어, 저희도 드리는데 수입을 받는데 조심스러워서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수입 명품 다육 대홍 만원. 붉은색이 예쁜 대홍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재입고돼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는 대홍인데요. 먼저, 어, 처음에 별빛 다육에서 처음 인사드린 대홍들은, 어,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셔서 저렴한 가격에 처음 보는 얼굴이라 키우고 싶다고 하셔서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셔서 모두 판매되고요. 지금 재입고된 대홍입니다. 사이즈 그리 크지 않은 사이즈지만 지금 잎장을 한번 봐주세요. 뒤쪽에 잎장을 보니까 짱구 엉덩이처럼 동글동글한 잎장을 보실 거예요. 아주 단단한 잎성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잎장이 굉장히 짧고 도톰하면서, 어, 잎장 그 무르지 않는 아주 단단한 잎성을 갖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현재 별빛 다육에서 처음 인사드리는 대홍이고요. 지금, 어, 많은 분들께서 이 아이 출처가 궁금해 하시는데요. 중국에서 수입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아무래도 중국에서 교배해서 신품종으로 나온 듯 합니다. 동글동글 붉은색이 예쁜 대홍 잎장을 잘 보시면은, 어, 홍대화금 교배종인 듯해요. 안쪽에 보시면 홍대화금의 줄금이 조금씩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크면서 줄금이 좀 사라지는 듯한데요. 어, 줄금이 한 줄씩 두 줄씩 보이는 거 보니까 홍대화금, 어, 교배종인 듯합니다. 그렇듯 홍대화금도 잎장이 굉장히 단단한 잎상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듯 이 아이들도 잎장이 굉장히 단단한 잎상을 갖고 있습니다. 사이즈 육 센티미터입니다.
수입 명품 다육 프라임 군생 칠만 원. 귀하디 귀한 프라임 군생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아, 돌기 마리아금처럼 아주 독특한 무늬를 갖고 있는 프라임 군생인데요. 아마 유튜브 최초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프라임 군생인 듯합니다. 수입 들어온 친구이기 때문에 뿌리가 없지요. 잎장을 잘 보시면 잎장이 나리꽃처럼 뒤로 살짝 꺾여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신 나리꽃 백합처럼 잎장이 뒤쪽으로 살짝 끝 꺾인 그런 잎장들을 갖고 있는데요. 작은 꽃들을 보는 듯해요. 지금 이 아이들 보시면은 잎장이 좁은 잎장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귀여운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돌기 마리아 금처럼 아주 또렷한 문양을 갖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군생이 아주 머리수 많은 군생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머리수 많은 아이들을 우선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특한 무늬를 갖고 있는 프라임 군생, 유튜브 최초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프라임 군생입니다. 귀한 대접 받을만 하겠지요. 수형에 따라서 사이즈가 차이가 나지만 제일 작은 아이 사이즈 재보았습니다. 제일 작은 아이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수입 명품 다육 환엽봉황 심청이 오백사 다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각각 삼십만 원. 각 번호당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봉황심청이 보고 계십니다. 봉황심청이 중에 아주 최고라고 할 수가 있죠. 환엽봉황심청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파리 모여진 봉황스러운 그런 봉황폼이 아주 큰 아이로 주세요 하고 폼, 음, 많이들 주문을 하세요. 지금 요 아이들 한번 봐주세요. 계란보다 더 큰 봉황스러운, 어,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까운 점은, 아, 상처가 좀 있, 있습니다. 아이들이 아무래도 이파리가 여리여리하다 보니까 물이 고여 있어요. 이파리가 오목한 이파리가 있어서 물이 좀 고여 있으면서 햇살을 보면서 화상을 좀 입은 그런 흔적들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키우는 곳이 노지가 가까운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런 듯 하고요. 이런 상처를 감안해서 여러분께 초저렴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요만한 큰 사이즈의 환엽스러운 봉황심청이 인터넷가 찾아보시면은 백 몇십만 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께 거품 없는 가격을 추구하기 때문에 진짜 거품 없는 가격으로 책정해 봤습니다. 별빛 다육에서 처음 인사드리는 환엽봉황 심청이 큰 대품 사이즈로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 잎장에 저런 파란색이 보이실 거예요. 파란색은 아이들이 수입 들어왔을 때 살균제입니다. 아무래도 걱정이 되니까 요즘 전염병이나 그런 게 거-, 걱정이 되기 때문에 살균 처리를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파란 얼룩이 좀 있습니다. 아이들 아프거나 뭐 병치레 때문에 약한 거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얼굴 하나하나 어, 번호를 달아서 여러분께 단품 판매를 할 때는 아이들이 어, 상처나 그리고 사이즈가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문을 주실 때는 꼭 번호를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번호를 문자 주시기가 좀 번거로우신가 본데요. 봉황심청이 일 번, 이 번, 삼 번 요렇게만 해주셔도 가능하십니다. 어, 처음 별빛다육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 지난 영상을 보시고 주문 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에 오백사 번 공오공사 이렇게 적은 거는 오늘 날짜를 적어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날짜 굳이 안 적으셔도 되니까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번호를 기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꽃대를 판 자리예요. 저기 까만 부분이 꽃대를 판 자리인데 꽃대를 파면서 어, 핀셋이 안으로 들어가서 상처가 입은 듯합니다. 어, 별빛다육에서 상처 낸 건 아니고요. 키우는 농장이나 또는 물류 쪽에서 포장하면서 그렇게 상처가 난 듯합니다. 어, 봉황폼은 지금 현재 최상의 특 A급의 봉황폼으로 골라왔습니다. 잎장 하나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렇듯 너무 환엽스럽고 너무 멋진 폼을 갖고 있는 아이인데요. 지금 이 번 아이 잎장을 보시면 잎장에 상처가 좀 있더라고요. 잎장이 이렇게 뒤에가 좀 갈라져서 터져 있어서 이렇게 상처가 있습니다. 가로로 쫙 찢어진 그런 상처가 있고요. 손톱 옆에 손톱 하나 분질러져 있고요. 그 옆에 잎장도 상처가 있더라고요. 제가 어, 살짝 들어서, 무거운데 살짝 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터져 있습니다. 이거는 아이들이 무게를 못 이겨서 잎장 터진 것 같기도 하고요. 물류 쪽에서 어, 이송하면서 터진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지금 막 상처 입은 것 같지는 않고요. 봉황심청이 잎장들 잘 보시면 잎장 가장자리에 찌글찌글하게 상처 있는 그런 상태들을 보실 거예요. 그거는 어렸을 때 아이들이 물을 좀 많이 먹으면은 살이 좀 터져요. 사람도 밥을 많이 먹으면 살이 터지잖아요. 그렇듯 잎장이 옆에가 터진 겁니다. 어, 병들어서 뭐 아파서 아니면 벌레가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아이들이 물을 많이 먹고 크다 보니까 그렇게 터짐 현상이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넓은 농장에서 물을 주기 때문에 하나하나 어, 관리하면서 물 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듯해요. 만약에 매장이나 여러분께서 집에서 키우실 때는 아이들 하나하나 만져보시고 아, 얘는 물을 안 줘도 되겠다 싶으시면 패스하시잖아요. 근데 큰 농장 같은 경우는 비를 한꺼번에 맞거나 또는 어, 대량으로 물을 주다 보면은 그렇게 잎장 터진 아이들도 관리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별빛다육 구매자님들은 어, 매장 사장님들이 많으세요. 매장 사장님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도매가로 드리는 게 아니라 그분들도 소매가로 구매를 하시는 겁니다. 매장 사장님들께 추천해 드립니다. 아마 보고 계실 텐데요. 커다란 어, 폼 좋은 환엽 봉황심청이 하나쯤은 매장에 두시면은 왠지 뽀대가 나잖아요. <laughs> 그렇듯 뽀대가 나는 환엽 봉황심청이 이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아, 두껍게 또는 아주 크게 봉황스럽게 잎장을 오므린 아이들, 그런 폼을 갖고 있는 아이들 아주 고가 유통되는 거 사장님들께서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이 하나쯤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봉황심청이는 국내에도 찾기 힘든 그런 품종이지만 중국에서도 그렇게 많은 품종이 있질 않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이 기회라고 생각해요. 별빛다육에서 봉황심청이 중국 쪽에 의뢰를 했을 때 한 일 년여 만에 받은 봉황심청이들이에요. 지금 요 아이는 어, 별빛다육에서 따로 받은 아이들인데요. 어, 큼직한 사이즈에 단지 흠이 있다면 잎장에 상처가 있다는 거, 그게 좀 흠인 듯 합니다. 폼이 좋고 넓은 잎장이고 그리고 아가들도 잘 출산해 주는 듯해요. 요 아가들 좀 더 키워서 뿌리 내림하면 엄마 얼굴 닮아가겠죠? 넓은 환엽성이 좋은 봉황심청이 보고 계십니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준비했습니다. 하나하나 얼굴이나 사이즈 그리고 상처 등 확인하시고 문자 주세요. 구매 문자를 주실 때는 신중한 아, 고민을 하시고 문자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사야 되시는 분들, 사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께서 문자 답이 느리다고 어, 계속 전화를 하시는데요. 전화를 하시게 되면 다른 분께 피해가 갑니다. 그러니까 통화하시는 것보다는 문자로 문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문자를 한번 주시면 어, 저희가 한 분 한 분 계속 기다릴 수가 없어요. 다른 문자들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다른 분들 응대를 하다 보면 어, 먼저 응대하신 분께 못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구매하고 싶으신 번호만 딱 적어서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고가의 심청이들 올려드리면은 전화 통화로 많은 얘기를 하시려고 하시는데요. 그런 거는 어, 판매 영상이 올라간 직후가 아니라 아니면 다음 날이나 또는 그 다음 날 이렇게 문의 주시는 게 좋고요. 어, 판매 영상이 올라간 날 그 시간 일곱 시 이후는 아, 될 수 있으면 통화보다는 문자를 주시는 게 좋으십니다. 문자 주실 때는 처음 문자 주시고서 기다려 주세요. <clears throat> 급하시다고 마음이 조급하시다고 두 번 세 번 문자를 주시게 되면은 맨 나중에 보내신 문자에 시간이 찍힙니다. 그렇게 되면은 순서가 delay가 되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문자 주시고 좀 더 기다려 주셨다가 저희가 답장을 드리면 그때 궁금한 거 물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얼굴 하나하나 사이즈나 그리고 상처 모두 확인해 드렸습니다. 제 딴에는 자세히 보여드린다고 보여드렸는데요. 자세히 매장에서 그냥 직접 보시는 것처럼 자세히 찍어 드렸으니까 하나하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큼직한 사이즈의 환엽봉황 심청이 오늘이 아니면 어, 다음 기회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큰 사이즈 폼 좋은 아이로 골라왔습니다. 초저렴가로 올려드렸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문자 주세요. 바로 입금이 힘드신 분들은 어, 문자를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로 언제까지 입금 가능합니다 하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그날까지 기다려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말씀 없이 어, 입금을 안 해주시면 저희가 패스 처리를 하게 돼요. 아무래도 저희한테도 피해가 가지면은 그 물건을 사고 싶은 다른 분께도 피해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어, 여러분께서 구매자님들의 에티켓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바로 입금이 힘드신 분들은 언제까지 입금 가능합니다 하고 문자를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보시는 것처럼 자세히 찍어드린다고 찍어봤습니다. 하나하나 상처 놓치지 않고 찍어드렸고요. 사이즈도 어, 최대한 어, 정확도 있게 사이즈 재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자세히 보시고 구매하고 싶으신 번호 적으셨다가 문자를 주세요. 뿌리 없는 다육이들 한번 심어 볼까요? 큰 화분을 준비해 놓으시고요. 화분 밑에 마사토를 까시는데요. 물은 빠지고 흙은 안 빠지는 용도이기 때문에 마사를 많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화분이 무거워지는 원인이 되지요. 흙을 넣어주시는데요. 배합토예요. 어, 저희 별빛 다육에서는 흙과 어, 마사토를 오 대 오 정도 잡아서 여러분께 심어드리고 있습니다. 어, 화분을 배합토에 넣, 아, 화분에 배합토를 넣으시는데요. 화분 높이까지, 높이 끝까지 올려주시는 게 좋으십니다. 아무래도 칠 부나 팔 부 정도 흙을 채우시면은 뿌리 쪽에 곰팡이 쓰는, 어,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분 높이까지 올려주시고요. 가운데 뿌리 내리는 부분에는 상토 두어 숟갈 올려주셔서, 어, 뿌리 내리는 그 부분을 상토 위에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살짝 누르시면 안 되고요. 다육이를 좌우로 비틀어 가면서 힘으로 꾹 눌러주셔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아이들이 흙 속에 꼭, 어, 활착을 잘할 수가 있는 그런, 아, 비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마사토를 마감토를 올려주실 건데요. 마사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사토를 화분, 어, 잎장 밑에까지 밀어넣지 마시고요. 주변으로만 마사토를 해주세요. 주변으로만 마사토를 해주시고 잎장 밑에까지 밀어넣으면 뿌리 없는 아이들은 마사토 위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물을 두어 번 주게 되면 흙이 내려앉으면서, 어, 다육이가 마사토에 올라간 그런 느낌이 돼서 활착하는데 좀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주변으로만 마사토를 넣어주시고요. 어, 잎장 밑으로까지 밀어넣지는 말아주세요. 물은 일주일에 한 번씩 또는 열흘에 한 번씩 좀 자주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주실 때는 뿌리 가운데 부분에 습이 닿을 수 있을 정도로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환기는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별빛 다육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